엘리베이터에 탑승한 다섯 사람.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나더니 사람들이 사고를 당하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 엘리베이터에서는 무슨 일이 생기게 된 걸까요? 필라델피아의 한 고층 빌딩, 다섯 명의 남녀가 엘리베이터를 함께 타게 됩니다. 한 남자가 여자를 훑어 보다가 눈총을 받게 되고 그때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멈추는데요. 모두가 당황스러운 상황 속에서 임시직인 경비원이 비상벨을 누르고 건물 관리인들과 소통을 하려고 하지만 기기의 이상으로 소통이 원활하게 되지 않죠. 경비원이 휴대폰을 꺼내지만 연결이 되지 않고. 시설 관리인은 회로에 이상이 없어 회로 차단기를 살펴보기로 합니다. 차단기를 살펴보며 엘리베이터는 암전이 되고 그래도 작동이 되지 않자 주동력을 살펴보기로 하는데요. 남녀가 실랑이를 벌이기 시작하고 그때 또 꺼지는 엘리베이터의 불 시설 관리인이 주동력을 껐다 키지만 엘리베이터는 여전히 작동되지 않고 엘리베이터의 세팅을 다시 해보기로 하죠. 그때 모니터에 이상한 형체가 보이더니 또 꺼지는 엘리베이터의 불. 불이 켜졌을 때는 이미 여자가 등에 상처를 입은 후였는데요. Oh, what in the world? Oh my god. I can't, tell what he's saying. I can't tell what you're trying to say turn off the music turn off the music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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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추고, you, man. she fell into me so you cut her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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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must have happened to her and then she fell into me <웃음> <웃음> yes i do mind you mind if we search can you can you turn towards the camera and show us what happened to you please oh my god 건물 관리인은 여자의 상처를 보고 경찰을 부르기로 합니다. 마침 주변에서 투신 사건을 조사하고 있던 형사가 출동을 하기로 하는데요. 후배 관리인은 선배에게 자신이 본 이상한 얼굴을 보여주지만 선배는 착시 현상이라고 여기죠. esto es algo malo. 절대로 열리지 않는 엘리베이터의 문. Stay away from me, man. I can't help. I want to get out of here too. 엘리베이터 안의 사람들은 양복 입은 남자를 적대적으로 대하고. They're all keeping an eye on. 형사가 도착하여 그들과 소통을 시작합니다. Get you out of there. Shouldn't be much longer. Please just remain calm. Ben. 형사는 경비원이 임시직이라는 것을 듣고 신상을 조사하게 하고 후배가 화면에 찍힌 얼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하지만 선배는 무시를 하는데요. 그때 또 깜빡거리는 엘리베이터에 여자의 눈에는 사람들이 죽어있는 환영이 보이고 엘리베이터의 불이 꺼지더니 양복 입은 남자가 거울에 목이 찔려 죽게 됩니다. 형사는 지원 요청을 하고. 후배 건물 관리인은 이 모든 게 악마의 짓이라며 엘리베이터 안에 악마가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형사는 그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신상 조사에서 폭행 전과가 있는 것으로 나온 경비원을 의심하죠. 엘리베이터의 세팅을 다시 하기 위해 밧줄을 타고 내려가던 시설 관리인. 하지만 추락사고를 당하게 되고, 엘리베이터 안의 사람들은 더욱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형사는 시설관리인의 죽음을 확인한 후, 엘리베이터의 한 남자를 의심하고 조사하는데요. 그때 보이는 이상한 장면들. 형사는 건물에 들어올 때는 가방을 메고 들어왔지만 엘리베이터에서는 가방이 없는 남자를 계속해서 의심하죠. 또 깜빡거리는 엘리베이터의 불. 사람들은 또 어둠 속에서 공포에 떨게 됩니다. 불이 켜지자 케이블선에 목이 감겨 죽어있는 노부인. 과연 누가 엘리베이터 안에 사람들을 죽이는 걸까요? 이 영화는 고장난 엘리베이터 안에서 벌어지는 살인사건을 다룬 미스터리 공포 스릴러 영화입니다. 다른 공포 영화들처럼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잔인한 장면은 많지 않지만, 밀폐된 공간에서 서로를 의심하면서 느끼게 되는 심리적인 공포감을 잘 표현한 작품인데요. 또한, 원죄가 있는 사람들을 심판한다는 악마의 소재가 단순히 저주를 내리는 악마의 이야기에 익숙한 관객들에게 참신함을 가져다 주기도 했죠. 밀폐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밀실 공포물을 좋아하시거나 인과응보나 권선징악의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그럼 다음 영화에서 또 함께 지려봐요.